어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dive, dive, dive! 이러면서.
근데 그거 자체를 이해를 못 해줄 정도면 나랑 안 맞았을 거야. 나랑 아예 애초에 사귀지를 못했을 것 같아.
맞아. 대화할 거리가 없으니까.
맞아. 대화할 거리도 없고. 근데 대부분, 아니, 게임 같은 거 아니어도 뭔가 내 행동을 존중을 안 해주는 건 내가 용납할 수가 없어.
나는 약간 그 친구도 게임이 아닌 다른 취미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나도 그 친구한테 이제 게임을 같이 해보자고 권유하면서 그 친구 취미도 내가 해보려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 이제 공유하자는 식으로 할 것 같아.
음, 맞아. 이렇게 좀 서로, 서로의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알아가려고 노력하는,
음, 음, 맞아. 그런 게 보인다면은 괜찮은데 그냥 게임 싫어. 아, 게임 안 해. 너도 게임 하지 마. 이런 식으로 나오면 좀 답답하고 싫을 것 같아.
맞아. 서로 노력해주는 정도면은 이제 나도 맞춰가려고 노력을 할 텐데, 완전, 완전 짤이다?
음,
그러면은, 안녕.
안녕. 일단은 게임을 하는 동안 이 핸드폰 이거 덮어놓고 무음 모드가 국룰이다.
진짜 무모드.
어, 전화가 오는지 안 오는지도 모른다.
이미 제 핸드폰을 신경 쓸 겨를이 없어. 그걸 하고 있으면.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나중에 보고, 아, 부재중 전화가 왔었네? 미안해. 못 봤어. 요 정도 하지. 내가 막 구구절절 내가 승급전을 하고 있어서 못 봤다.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되지.
맞아. 디스코드 전화까지 온다면 그거 포기하고 이제 받겠지.
디스코드도 이제 활동 안 함으로 이렇게 바꿔놓고.
어, 음. 맞아. 오프라인이 국룰이야. 그리고 이제 들으면 약간 언짢은 티를 내겠지? 아, 약간 바쁜 척? 어, 어, 왜, 왜, 왜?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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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dive, dive, dive! 이러면서 <laughs> 이러지 않을까?
내가 항상 게임을 하다 보면은 말했듯이 내가 게임을 잘 못하니까 혼자서 하면 너무 외롭단 말이야. 나 지금 어떻게 게임을 이끌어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나 계속 죽는데 누가 좀 케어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럴 때마다, 아, 게임을 하는 남자친구가 있었다면 날 보살펴주지 않았을까.
그지, 그지.
<laughs> 그런 생각도 하고.
맞아, 맞아. 약간 나는 솔큐 돌렸다가 정치 당할 때? 그럴 때 약간, 아, 그냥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넘어서 같이 게임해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
음,
연인끼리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왜 자꾸 갱비스트가 떠오르지? 아니, 근데, 아니, 이게 괜찮지 않을까? 원래 그렇게 하면서 좀 서로 터야지 너무 막 이렇게.
맞아. 음, 투닥투닥 하면서 묵은 감정을 털어내는 거지.
맞아. 투닥투닥 하면서 싸우면서 원래 묵은 감정도 털어내고 정도 쌓아가고 싸우면서 크는 거지.
그치, 그치. 주먹으로 정을 쌓는 타입이래요.
<laughs> 자꾸 이렇게 주먹을 쥐게 되네.
내가 요즘 가장 빠진 게임은 리그오브레전드 롤이고요. 급구합니다. 저는 롤을 잘하는 사람이 좋아요. <laughs> 롤을 원딜을 잘하는 남자친구랑 같이 bottom에 가서 뭔가 딱 내가 서포터하고 그 친구가 원딜해서 라인전을 이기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 생각도 있었고 또 내가 롤에서 라칸을 제일 좋아해.
아,
진짜 라칸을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여가지고 자야를 연습했을 정도로 라칸을 너무 좋아해서 내가 자야하고 남자친구가 라칸 해가지고 같이 귀환도 같이 하고 집에도 같이 가고 상점 깃털도 같이 날리고 그러면 좋지 않았을까.
듀오의 로망이 있지. 모든 게임에서. 롤을 하든, 배그를 하든, 오버워치를 하든, 다 듀오의 로망은 있고. 이제 나는, 근데 사실 막 멀티플레이라고 할 게임이 없어서 지금 메이플스토리 막 이런 거 하고 있어가지고 남자친구랑 같이 하면은, 남자친구가 길뚫을 해주기를 <laughs> 바라거나 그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포갑 사냥터 가서 둘이 말없이.
어,
<laughs>
여로 길뚫 해야 되는데 이제 한 250레벨 되는 남자친구가 나타나서 내 길뚫을 다 해준다든지 그런.
아, 아, 좋네. 됐어. 아.
좋아. 내 한을 풀었다.